또 토론하실 위원님, 전현희 위원님.
네, 법무부님.
네네.
지난 28일 김건희 특검이 180일 수사를 종료하면서 3대 특검 수사가 모두 종료가 되었습니다. 지난 6개월간의 특검의 수사 기간은 윤석열 정권의 불법을 파헤치고 또 사법 정의를 세우는 그런 나름의 의미 있는 시간이었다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사실상 아직 밝혀지지 않은 진실이 남아있고 수사가 미진한 이런 부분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민주당에서 3대 특검 2차 특검을 이제 법안을 발의를 했고요. 오늘 논의를 하고 있는데 장관님 생각은 어떻습니까? 2차 특검 필요합니까?
예, 어쨌든 그 3대 특검에서 많은 노력을 했지만은 했고 또 일정 부분 성과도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새로운 의혹들이 많이 드러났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과 또 채 시간이 부족으로 수사하지 못했던 부분들에 대해서 진상을 밝혀야 된다라고 하는 국민적 요구가 상당히 있는 것으로 좀 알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국회에서 결단을 내리시면 내려야 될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적극적으로 공감합니다. 이번에 3대 특검의 성과는 많이 낸 건 사실이지만 그러나 아직 국민들의 눈높이나 의혹 진상규명에는 미흡한 부분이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대표적으로 윤석열의 그 외환 유치 혐의, 무인기를 보내서 전쟁을 도발하려고 했던 그 혐의와 관련해서는 아직 수사가 실체를 밝히지 못했고, 그리고 내란 기획 준비 과정이 담긴 것으로 알려져 있는 노상원 수첩의 그 실체 그리고 의미가 무엇인지 이 부분도 진상이 밝혀져야 한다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대통령 관저 이전 특혜 제공 문제, 또 양평 고속도로 문제, 창원 국가산단 지정 과정에서 부당한 대통령실의 개입 의혹, 또 명태균 게이트와 관련된 공천 개입과 또 관련 정치인들에 대한 수사, 이런 부분이 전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실체를 분명히 규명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
예, 공감합니다. 네.
네. 김건희 양평 고속도로 종점 관련해서는 최근에 녹취록이 나왔습니다. 김건희가 IC가 아니라 진출입로가 없는 JC로 계획을 짜자 김건희가 굉장히 화를 냈다. 이런 녹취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양평고속도로가 휜 데에는 김건희의 개입이나 관여가 있었다. 이런 것이 간접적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 철저하게 진상규명해야 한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김기현 당시 당대표가 로즈비비의 가방을 수수한 그런 의혹에 대해서도 단지 이 김기현의 개인적인 그런 문제가 아니라 당대표실에서 개입을 했다는 이런 의혹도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의힘 대표실에서 조직적으로 개입했는지 이 부분도 진상이 규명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동의하시죠?
예, 그렇습니다.
이런 지금 윤석열 정권에서 이루어졌던 내란, 외환, 국정농단 이런 의혹은 민주사회에서는 절대로 용납할 수 없는 그런 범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관해서 철저한 진상규명을 통해서 확실한 청산과 다시는 대한민국에 이런 일이 없도록 제대로 단죄하고 처벌하는 것이 우리 국민들의 명령이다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
예, 동의합니다.
네. 지금 근데 일각에서는 특히 국민의힘 쪽에서는 2차 특검을 하면은 예산이 많이 투입이 된다, 인력이 투입이 된다, 국고 낭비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터무니없는 주장이다 생각하는데요. 그동안 윤석열 일가에서 행한 국정농단이나 내란 등으로 인해서 낭비된 이런 국가적 비용이 훨씬 이를 상회하고 만약 내란이 성공했다면 그로 인한 국가적인 이 낭비나 혼란은 상상할 수조차 없는 사안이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 특검으로 이 내란을 확실히 종식하고 청산하고 또 국민적 신뢰를 회복하고 국가 경제나 또 국가적인 대외적인 신인도가 향상이 된다면은 이로 특검에 드는 비용보다 훨씬 더 많은 천문학적인 경제적 성과도 아울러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뭐, 옳으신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들어가는 비용보다는 국가가 좀 제대로 정상화 빨리 되는 게 좀 시급한 문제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 과정에서 선출된 권력이 어떻게 행동하고 또 어떻게 법을 지켜야 되는지에 대한 어떤 기준들을 잡는 좋은 계기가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2차 특검을 통해서 진상을 확실히 규명할 수 있도록 장관님의 각별한 관심과 적극적인 협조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또 토론하실 위원님, 네, 나경원 의원님.
저는 오늘 법사위 회의가 진행되면서 위원장이나 또는 다른 의원님들, 민주당 의원님들 말씀을 보면서 민주주의 회복 운운하면서 이렇게 민주 절차를 파괴할 수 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조금 전에 민주당이 안건조정위원회 지금 오늘 법안들, 특검 법안들을 올렸다고 들었습니다. 안건조정위가 언제 쓰는 겁니까? 결국은 이 충분한 논의가 안 되고 다수당이 일방적으로 처리하려고 할 때 충분히 논의해라. 안건조정위도 원래 30일까지 논의해야 되는데 민주당 의원들이 안건조정에 올려서 몇 시간 만에 그냥 통과하는 거 아닙니까? 오늘 지금 특검법안 일방적으로 통과시키겠다고 하는 건데요. 이렇게 법을 악용하면서 무슨 민주주의를 이야기합니까? 이렇게 의회를 파탄내면서 무슨 민주주의를 이야기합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 내란 이 곰탕 끓이면서 내란이란 말 속에서 이렇게 대한민국 의회를 파탄내는 것에 정말 경악을 금치 못하겠다. 지금 민주당은 역사의 죄를 짓고 있다는 생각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금 특검 오늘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종합특검이고 두 번째는 통일교 특검인데요. 이 종합특검 또 한다고 합니다. 언제까지 내란 우려먹을 겁니까? 이제 곧 내란에 관한 이 사법적 판단이 이루어집니다. 그동안 어떻게 됐느냐? 작년 6월 말 현재 이 검찰의 미제 사건이 7만 3천 건이었는데 6개월 만에 10만 건으로 늘었습니다. 맞습니까, 정성호 장관?
뭐 정확한 수치는 모르지만 그 사건이 상당히 지연되고 있는 건 현실입니다. 네.
자, 이게 남부지검 하나에 해당하는 이 수사 인력을 몽땅 특검으로 가져가니까 당연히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또 특검을 한다는 거예요. 150억, 4억 정도 돈 들고 수사기간 170일이고 이거 뭐 인디안 기우제합니까? 저는 이런 이 민주당의 정략적 이 특검 3법 이런 거 연장할 게 아니라 지금 해야 될 거는 통일교 특검도 통일교 특검의 핵심은 뭐냐? 전재수 장관 거 그거 통보하지 않은 거 명백한 직무유기 아닙니까? 민중기 특검 특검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정성호 장관, 그거 제대로 된 절차 맞습니까?
그것은 뭐 제가 판단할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아니, 그걸 왜 법무부 장관이 판단 안 한다 그러면서 답을 안 합니까? 8월 초에 진술서에 다 써 있는 것을 그냥 뭉개고 공소시효를 3천만 원 이하가 되면 12월이면 공소시효인데 그냥 뭉개고 지금 이 특검 하겠다는 것도 민주당이 완전히 전재수 뭉개기 물타기 특검을 갖다 제출하고 있어요. 안건은 뭡니까? 전재수 장관 이 수사 이거 완전히 뭉갠 거 이거 특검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 내용은 쏙 빠졌어요. 저는 민주당 의원들 자꾸 저보고 뭐라 그러는데요. 이재명 대통령 그럼 천정궁 갔는지 안 갔는지 대답 좀 하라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대답하십시오. 중요한 건 돈 받았나 안 받았나입니다. 까르띠에 불가리 시계는 어디 가고. 그러니까 국민들이 민주당이 꼼수 부리는 특검한다 이런 이야기 하는 겁니다. 서해 공무원 사건은 또 어떻습니까? 이거 수사팀에서 항소하자 그랬습니까? 안 하자 그랬습니까?
뭐 그거에 대해서 따로 보고받은 바 없습니다.
챙겨보셔야죠. 수사팀에서 항소하자 그러는데 이것도 역시 선택적 수사하고 조작 기소로 몰고 가고 있어요.
이건 뭐 검찰 수사팀이나 기소팀 또 관련 검찰에서 적절하게 판단해서 결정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적절한 판단이라뇨. 수사팀이 어떤 항소하자고 했는데 지휘부가 묵살하고 반쪽 항소 결정한 것. 한번 저는 이렇게 또 조작 기소로 몰고 가서 또 한 번 또 검찰을 피바람 나게 하면 대한민국 어떤 형국에 오겠느냐. 그 피해는 고스란히 민생한테 오겠다.
아니, 검찰의 기소가 무조건 정당한 건 아닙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우리가 지금 특검할 거는 특검이 뭡니까?
법원에서 무죄가 난 사건입니다.
특검은 권력 눈치 보고 제대로 수사하지 않을 것을 특검하는 겁니다. 특검은 원래 야당의 전유물입니다. 지금 특검해야 될 것은 민주당 공천헌금 특검해야 됩니다.